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제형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핵심사례 50선 중 두 번째 사례 과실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교통사고에 있어서 가장 관심이 많고 가장 중요한 분야죠. 이 내용은 상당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장 많이 가지시는 주제시기 때문에 이것은 세 번에 나눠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내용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우선 책의 사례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2번 과실비율 산정원리, 공동불법행위 부진정연대 채무 및 과실비율 산정원리. 편도 2차로 도로에서 자신의 승용차로 1차로를 주행하던 나그패는 방향지시등도 켜지 않은 채 2차로로 급핸들을 조작하는 바람에 2차로를 따라 정상적으로 운전하고 있던 길따라는 미처 제동을 하지 못하고 자신 승용 차량의 운전석 쪽 앞쪽 앞면으로 나그패 차량의 우측 측면을 들이받았다. 이때 승용차의 운전기사 길따라는 나그패가 갑자기 자신에게 돌진해오자 당황하여 살짝 핸들을 우측으로 돌렸는데 나그패와 부딪히는 충격이 더해져 보도를 침범하였으며 정상적으로 보도를 걷고 있던 행인을 충격하는 2차 사고로 이어져 행인이 크게 부상을 당하였다. 이때 행인은 누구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아야 하며 양 차량의 과실 비율 및 행인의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좀 내용이 긴데요. 과실, 이 사례를 통하여 이 과실 비율, 과실이란 무엇이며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될 것인가. 두 번째로 공동불법 행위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세 번째 시간 끝으로 이 사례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실, 상당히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과실의 개념 및 과실 비율을 산정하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실이란 무엇일까요? 과실에 상반되는 개념이 고의죠. 이 고의와 과실은 형법학에서 논하는데 우리 한번 범죄가 일어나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대부분의 범죄는 고의범죄. 그렇지만 교통사고는 과실범이라고 하죠. 고의범죄는 거의 없습니다. 교통사고는 다 실수로 사고가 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이 고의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과실에 대비되는 고의, 어떤 범죄. 예를 들어서 한번 물건을 훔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물건을 훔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그 물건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의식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인식, 그 다음에 물건을 내 점유로 옮긴다라는 의도. 즉 우리가 범죄를 성립하려면은 고의와 실행행위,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주관적 요건으로는 고의, 그 다음에 객관적 요건으로는 실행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고의의 요소는 인식, 물건을 인식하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을 내 점유로 옮긴다는 의도, 즉 범죄를 성립하게 하기 위한 주관적 구성 요건의 고의는 인식과 의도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식과 의도. 그럼 과실범이란 무엇일까요? 교통사고, 일부러 사고 내는 사람 없잖아요. 다 실수로 사고 내는 거지. 이 과실의 정의를 한번 내려보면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이 인식과 의도가 탈락한 심리 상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게을리해가지고 부주의해갖고 사고 낸 게 과실범이죠. 즉 사고 결과에 대한 인식도 없었고 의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형법학에서는 뭐 인식 있는 과실이라든지 이런 것을 논하기도 합니다. 미필적 고의라든지. 근데 과실의 개념하고 인식 있는 과실 이런 거 뭐 학문적인 거는 법학과에서 논할 일이지만은, 인식 있는 과실, 과실이 인식이 없어서 인식과 의도가 탈락된 상태인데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인식 있는 과실, 좀 약간 논리 모순되는 말이긴 합니다. 이런 건 학문적으로 논하는 거니까 이해된 건 생략하고, 어쨌든 과실의 정의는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아 인식과 의도가 탈락된 심리 상태. 자, 그럼 교통사고, 차 대 차 사고 또는 차 대 사람 사고, 빵 하고 사고가 났다고 가정해보면, 예, 의도적으로 내는 사람 없죠. 인식과 의도가 탈락한 상태가 과실이라고 했는데, 예, 과실 비율을 산정은 어떻게 하는가? 과실의 크기는 어떻게 매기는가? 이거 너무 궁금하잖아요. 예, 과실의 크기를 어떻게 매겨요, 그거를? 자, 지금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실 비율을 산정하는 원리는 차 대 차 사고냐, 차 대 사람 사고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 우선 차 대 차 사고부터. 이것이 바로 몇 대 몇, 예, 가장 많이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야죠. 예, 가장 많이 방송도 나오고 있고 현재 몇 대 몇, 차 대 차 사고가 몇 대 몇입니다. 과실 비율 산정할 때 몇 대 몇. 이게 뭐를 의미하나요? 상대적으로 평가한다는 것이잖아요. 차 대 차 사고는 과실 비율을 항상 100%를 맞춥니다. 내 과실이 80%면 상대 차량 과실은 20%가 되고, 내 과실이 60%면은 상대 차량 과실 비율은 40%가 되는 것입니다. 예, 차 대 차 과실은 그 과실의 크기를 절대적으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서로 누가 더 잘못했느냐 상대적으로 비교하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과실이 아무리 적을지라도 상대가 만약에 더 과실이 적다면 그때는 당연히 내 과실이 엄청 올라가는 겁니다. 차 대 차 과실은 상대적으로 비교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별로 잘못하지 않았는데 너무 억울해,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차 대 차 사고에서는. 예, 차 대 차 사고의 과실은 상대적으로 비교한 데서 이걸 학설에서는 상대설이라고 합니다.
5대5, 6대4, 7대3. 상대적으로 비교해야죠. 상대적으로 비교할 때 비교하더라도 당연히 과실이 더 많이 올라가는 요소들이 있겠죠. 법규를 준수하지 않은 사람, 과실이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인 게 12대 중과실 사고죠. 신호위반이라든 중앙선 침범. 과실이 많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과실을 비교하더라도 이런 사람들 100% 과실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쪽이 과실이 전혀 없다라 그래요. 예, 상대적으로 비교한다는 거. 근데 상대적으로 비교했는데, 그럼 상대적으로 비교했는데 누가 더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그걸 몇 퍼센트를 어떻게 따지냐. 법규가 중요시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러한 요소를 지배하고 있는 사상이 무엇일까? 과실에서. 예, 과실. 상대적으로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사상은 바로 결과에 대한 예측 가능성과 회피 가능성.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과실. 예측 가능성과 회피 가능성. 예측 가능성은 우리 도로교통법이 정해져 있잖아요. 법규를 준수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법규는 상대방이 법규를 어기는 것, 예측 가능성 현저히 떨어지죠. 중앙선 침범 누가 예상을 합니까? 차 옆구리 와서 누가 빵 때려 박으리라, 이거 예상 가능합니까? 이게 이런 예측 가능성, 예측 가능성이 없을 경우에는 당연히 내 과실은 빵 프로가 되는 거죠. 빵 프로. 그 다음에 결과에 대한 회피 가능성. 내가 신호대기하고 정지하고 있어요. 신호대기 중에 앞에 또 차까지 막혀있네. 더구나 그 앞차가 한 대 있고 내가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뒷차가 와서 빵 때려 박았어요. 이거 회피할 수 있습니까? 회피 가능성 없잖아요. 이런 경우 내 차 0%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절대적인 사례들이고 과실을 상대적으로 부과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로 차선을 나란히 가다가 변경해다가 서로 앞부분끼리 빵 하고 부딪혔다. 이랬 땐 누가 선진입했느냐? 과연 뒷차는 상대방 차를 발견할 가능성이 있었느냐? 누가 더 예측 가능성이 높았고 누가 더 결과 회피 가능성이 높았느냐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비교하게 돼 있습니다. 예, 차 대 차 과실 비율을 산정하는 원리를 좀 알았죠. 근데 다음에는 차 대 사람. 차 대 사람. 근데 차 대 사람 가기 전에 또 하나 중요한 원칙. 차 대 차다 할지라도 중간 형태죠. 이 대형 화물차랑 오토바이 누가 더 죽거나 다칠 위험이 높나요?
당연히 조그만 오토바이가 높죠. 따라서 이 큰 차는 작은 차를 더 보호해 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도. 그래서 작은 차가 과실이 더 적게 잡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이러한 사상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우자, 힘센, 우자 위험부담의 원칙. 즉 힘센 놈이, 힘센 사람이, 힘센 것이 더 보호를 해줘야 된다. 약한 사람을. 그런 의미에서 우자 위험부담의 원칙. 힘센 사람이 더 위험을 떠안는다. 우자 위험부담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과실에 대한 거는 이 밖에도 원칙이 상당히 더 많은데 앞으로 많은 강의를 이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차 대 사람. 예, 사람 많이 약하잖아요. 이 차 대 사람이 같이 힘이 대등한 관계가 아닌데, 이 대등한 관계가 아닌 자들을, 대등한 관계가 아닌데 이것을 상대적으로 과실을 비교한다. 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게 맞지 않잖아요. 예, 따라서 차 대 사람 사고의 경우에는 과실을 상대적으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과실만 봅니다. 사람의 과실만 본다 해서 절대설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사고를 회피하기 위한 노력을 얼마나 했는가, 주의를 얼마나 기울였는가. 물론 차도 좀 어느 정도 참작을 해줘. 회피 가능성이 있었는가, 차 입장에서. 이건 사람이 차가 바로 앞에 오는데 확 끼어들었다. 이 사람은 이거 주의 의무를 심각하게 위반한 것이잖아요. 이거 차가 바로 앞에 오는데 확 끼어들었을 때. 이런 건 보행자 과실이 아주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상대적으로 비교하지 않더라도. 예, 차 대 사람 사고에서는 사람의 과실만 본다. 이게 갖는 의미는 약간 차는 위험한 물건이잖아요. 다소 길이 미끄러운 상태가 있다든지 눈비가 와갖고 길이 미끄럽다든지 약간 차는 빨리 달리다 보니까 사람 툭 튀어나올 가능성도 있고 주택가나 어린이 보호구역 등에서. 따라서 차는 그 끌고 나오는 게 위험물이기 때문에 약간 불가항력적인 사고잖아요. 눈비가 와서 길이 미끄러져서 예를 들어 사고 난다면 이러한 불가항력적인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불가항력적인 요소를 차 대 사람 사고에서는 차가 떠안습니다. 차는 정상적으로 잘 보도를 걷고 있었어요. 아무 잘못이 없었, 아니 사람은. 근데 차가 눈길에 미끄러져 가지고 사람을 쳤습니다. 차 억울하잖아요. 눈길에 미끄러져서 사람 쳤고 사람은 정상적으로 아주 인도로 잘 걷고 있었어요. 이런 경우는 차 100% 과실입니다. 좀 억울하지만. 이러한 불가항력적인 요소, 이런 거 차 대 사람 사고에서는 차가 다 떠안습니다. 하지만 차 대 차 사고에서는 그 나누죠. 그건. 그거 없이 그냥 차 대 차 순수한 과실을 따지죠. 상대적으로.
즉 불가항력적인 요소를 누가 사람이 떠안느냐 떠안지 않느냐, 차가 떠안느냐 떠안지 않느냐, 이러한 차이에서 차 대 차 사고냐 차 대 사람 사고, 차 대 사람 사고에서는 불가항력적인 요소를 차가 좀 떠안는다. 이런 점에서 차 대 차 사고랑 차 대 차 사람 사고의 결정적인 차이가 납니다. 오늘은 과실의 정의 및 과실 비율을 산정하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사례, 차량의 다중사고로 일어났잖아요. 다중사고. 이 다중사고로 일어났을 때 이때 보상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공동불법행위라고 하여 다루는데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형 손해사정 TV 제 책뿐이 아니라 보험 보상에 대해서도 많이 강의를 계속 이어갈 예정이니까 이제형 손해사정 TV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